집에서 배우는 컴퓨터. 안녕하세요. 이컴쌤입니다.
오늘은 초등학생들이 궁금해하는 중학교 컴퓨터 수업, 즉 정보 과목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중학교에 가면 컴퓨터 시간에 어떤 걸 배우는지, 그리고 미리 준비하면 좋은 것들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아요. 중학교 정보 과목은 단순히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법만 배우는 수업이 아니에요. 디지털 시대를 똑똑하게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수업이에요. 컴퓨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코딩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법, 인터넷을 똑똑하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 다양하게 배워요. 수업 시간에는 컴퓨터 구조나 운영체제 같은 기초 이론도 배우고 스크래치나 파이썬 같은 코딩 도구로 게임을 만들거나 데이터를 그래프로 정리하는 실습도 해요. 또한 인터넷에서 정보를 정확하게 찾는 방법, 저작권과 개인정보 보호 같은 디지털 윤리에 대해서도 함께 배워요. 수업 시간엔 직접 손으로 해보는 실습과 팀 프로젝트도 많아요. 스크래치로 간단한 게임을 만들거나 카드 뉴스를 디자인해서 정보 윤리 내용을 알기 쉽게 정리해보기도 하고 친구들과 함께 데이터를 조사해서 엑셀로 그래프를 만들고 발표하는 활동도 해요. 이런 활동을 통해 창의력, 발표력, 협업 능력까지 키울 수 있어요. 정보 수업에서 배운 내용은 실생활과도 깊이 연결돼 있어요. 코딩 실력은 게임 개발이나 앱 만들기, 인공지능과 같은 미래 진로로 이어질 수 있고 문서 작성이나 정보 정리 능력은 다른 과목 공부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이죠. 디지털 윤리를 배우면 인터넷에서 나와 다른 사람 모두를 존중하는 디지털 시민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초등학생일 때 미리 배우면 좋은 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중학교 정보 수업을 더 재미있게 따라가고 싶다면 아래 같은 것들을 조금씩 익혀두면 정말 도움이 돼요. 한글 글을 정리하고 보고서를 만드는데 많이 사용돼요. 제목 만들기, 표 삽입, 글씨 크기 조절 같은 기본 기능만 익혀도 충분해요. 파워포인트 발표 자료를 만들 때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에요. 슬라이드 추가, 배경 꾸미기, 간단한 애니메이션 효과도 재미있게 익힐 수 있어요. 엑셀 수나 데이터를 정리할 때 사용돼요. 표 만들기, 간단한 계산식, 그래프 그리기 등을 익혀두면 나중에 데이터 시각화 활동에서 정말 유용해요. 영상 편집, 카드 뉴스나 발표 영상을 만들 때 동영상 편집 실력도 큰 도움이 돼요. 쉬운 앱이나 프로그램으로 자막 넣기, 장면 자르기 정도만 배워도 좋아요. 스크래치, 엔트리 블록 코딩을 미리 체험해보면 중학교 코딩 수업이 훨씬 쉬워져요. 게임 만들기, 이야기 꾸미기 등을 하면서 재미있게 시작할 수 있어요. 타자 연습, 정확하고 빠르게 글을 쓰는 연습은 모든 컴퓨터 활동의 기본이에요. 하루에 십 분씩만 해도 실력이 엄청 많이 늘어요. 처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해보다 보면 점점 익숙해지고 재미도 생길 거예요. 중학교에서 정보 수업을 배우는 날이 더 기대되고 설레게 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래요.
앞으로 디지털 세상을 자신 있게 탐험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